전기가 여기서 들어오잖아요.
예.
전기가 들어오는 순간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서 바로 그냥 표출해 버리는 겁니다. 이게 처음에는 십 초 만에 작동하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나오는데, 여기 보시면 에, 서머타임 스위치가 요거예요. 요거를 여기다 보관해 놨으니까요.
아, 그걸 주세요.
예, 이거, 예.
그 저 저거 주세요.
자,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제가. 예, 자.
사용한.
예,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이제 지도에 나온 것처럼 엘에이죠, 여기가. 서머타임, 요 자리. 서머타임. 표시됐죠? 서머타임. 그다음 해제. 일 초 만에 바뀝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뉴욕이죠. 뉴욕 세 시가 되겠죠? 서머타임. 세 시. 해제. 두 시. 여기 이제 리오데자네이로는 지금 여름이에요. 서머타임 되고 있어요. 그 서머타임 해제되면은 네 시가 되겠죠? 네, 네 시 되겠죠? 지금 서머타임 중이니까 예, 다섯 시로 바뀌죠.
그럼 저 점이 점이
점이, 요 점이 지금 서머타임 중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. 여기가 이제 영국이고요. 영국 런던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마드리드, 그 다음에 카이로, 나이지리아, 예, 아랍에미레이트, 인도 같은 경우는 삼십 분 차이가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에, 델리, 델리는 삼십 분 간격이 차이가 나죠. 여기는 모스코바, 모스코바도 이제 서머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러 나라들이 같이 나와요. 태국, 하노이 이런 데가 같이 나옵니다. 싱가포르까지. 그 다음에 북경은 한국하고 한 시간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십오 시, 한국은 현재 열여섯 시입니다. 그래서 네 시를 가리키고 있죠. 여기 이제 시드니인데요. 시드니 역시 여름입니다. 그래서 서머타임 중이라 열여덟 시. 이제 해제가 되면요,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. 그러면 열일곱 시로 바뀌는데요. 요것이 이제 왜 그러면 그냥 설정을 안 해놨냐 하면은 나라마다 날짜가 막 달라요. 그래서 어느 날을 내가 하루 빨리 하는 데도 있고 유럽도 다 각각 달라요. 서머타임 설정 해제가. 그래서 원터치 스위치로 이런 거를 드리는 겁니다. 그럼 요거를 복잡하게 스위치 작동하는 게 아니라 원터치로 설정하고 해제하는 그런 시스템이죠. 예, 아인네트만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보세요. 여기 엘이디가 적색이나 녹색을 많이 쓰는데 여기가 이제 블랙하고 화이트만 많이 쓰시니까 이렇게 화이트 엘이디로 한 것이 또 독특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저기 지피에스 안테나.
아, 지피에스 안테나를 보실까요? 네, 배선은 여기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올려서 천정으로 돌려가지고요. 이쪽으로 쭉 뺐습니다. 그래서 안테나가 지금 여기 창문에 잘 받을 수 있게 보이죠? 예. 주먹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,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의 에, 안테나를 창문 근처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